짤맵이야 아무리 봐도.
미션 스타트!
맞아.
무사히 귀환하길 바랄게요.
귀찮으면 주상하지 마.
어이씨, 쓰레기네.
남봉을 못 피워 여기서.
내가 갚아줄 거야. 두고 봐.
어우 아파라.
오씨.
이래는 위험해요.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
살려줘.
신경 꺼.
살려줘!
<laughs> 잡았다.
재미없어.
아따, 입맛 언제 돌아갔어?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몰래 몰래 조용조용.
야, 벌써 거기
알고 있어.
아 나도야.
올라와.
두고 봐.
헷. 왜 안 나가? 아, 잔탄 없네.
아군 격추.
괜찮아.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스시형 잡았어. 아 어시스트 했구나.
나샷.
예상했어.
너 왜 또 여기 있니?
HP가 오버하지 마.
이래는 위험해요.
적 없어.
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
신경 꺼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알고 있어.
급하게 누르지 말아요. 아직 사용 못해요.
아, 딸깍거려졌어.
존재이 울베 있어.
HP가 부족해요.
오버하지 마.
이래는 위험해요.
적 없어.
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
내가
괜찮아.
아따, 이거 일방적으로 썰리네.
시간 따위 중요하지 않아.
겨.
어디가?
<laughs>
내 타라고 맞고 가.
존재 필 빠졌어.
응, 필 빠졌음. 이건 부스터도 없음.
아군 격추.
<laughs>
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예상했어.
HP가 부족해요. 회복을 하려는 건 없어요.
오버하지 마.
Good.
이래는 위험해요. 정신 차리.
신경 꺼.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예상했어. 두고 봐.
안 돼, 힐.
어이씨.
아이고.
헐, 숨었다 싶었는데 잡았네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알고 있어.
빔이 기네?
아군 격추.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
예상했어.
급하게 누르지 말아요. 아직 사용 못해요.
아군 베이스의 실션이.
급하게 누르지 말아요. HP가 부족해요.
어우.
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?
참 실랑스러워요.
이래도 위험해요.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.
신경
급하게 누르지 말아요. 아직 사용 못해요.
헐? 뭐죠? 이 전타는
오, 이게 진필이군.
이런.
꾸렉.
부활했어요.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어서 끝내야지.
건탱. 저 건탱이 힘든.
오,
배로 갚아줄 거야.
오, 야.
<laughs>
오.
형도 혹시 형도 썼어?
아군
아니, 안 썼어, 안 썼어.
안 썼어?
이길 수 있어요.
필이 없다, 필이. 방금 전 존재한테 맞추고. 아, 이 게이지 회복되는 게 감이 안 생기네.
배로 갚아줄 거야.
부스터 말하는 거야?
두고 봐.
이 부스 게이지.
급하게 누르지 말아요.
어? 와.
부활했어요.
어, 우리 팀에 뭔가 구멍이 있었나 본데.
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.
아, 아나드랑 동점이네.
마지막에 잡았어.
에이, 저런 자식하고 동점이라니. 제발, 듀나, 듀나. 어?
그런 거 없다.
듀나 풀 쉴드 한 장 먹었다.
나왔어? 듀나 나왔어?
어, 풀 쉴드.